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과일 오이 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담고 있는 과일 물김치가 어떻게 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는 동안에요. 저는 찹쌀가루를 물에 좀 풀을게요. 우리가 전분을 이제 탕수육 할 때 전분을 쓸 때 전분 가루를 바로 안 쓰고 물에서 타서 쓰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찹쌀가루나 쌀가루를 풀을 낼 때는 이거를 이렇게 물에다가 타서 끓을 때 집어넣어야지, 그냥 생가루를 넣어버리면 거기서 바로 떡이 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잘 풀어서 끓을 때 넣으면 풀이 고운 풀이 돼요. 네, 물이 이제 팔팔 끓어요. 물이 팔팔 끓어서 제가 여기다가 풀 아까 개 놓은 거 있죠. 풀 개 놓은 걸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끓일 겁니다. 저기 팔팔 끓죠. 여기 이제 이렇게 팔팔 끓였으면 이게 가루라서 금방 익어요. 이렇게 한번 푹 끓으면 이제 되거든요. 그다음에 요걸 다 식혀서 사용할게요. 과일 오이 물김치에 들어갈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오렌지가 작은 거예요. 작은 거 2개 하고, 사과가 반쪽이에요. 사과 반쪽. 그 다음에 배는 반쪽보다 조금 작아요. 왜냐면 이 배가 하도 커가지고 거기에 이제 파프리카가 노란 게 있어서 파프리카 넣고요. 그 다음에 오이는 4개, 오이 4개. 그 다음에 이게 고추, 청양고추가 매우면 한 3개만 넣으면 되는데 고추가 덜 매워서 저는 한 5개 준비했어요. 무는 제가 한 반 개 정도예요. 무 반 개. 왜냐면 오이 소배기에 오이만 들어가면 좀 시원한 맛이 좀 덜해요. 그래서 무가 좀 들어가야지 좀 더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 거기다가 마늘을, 저는 이 마늘을 편을 썰어서 넣을 거예요. 왜냐면 마늘을 다져서 넣으면 김치가 좀 지저분하죠. 근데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소금, 그 다음에 액젓, 저 까나리 액젓이에요. 거기다가 새우젓을 좀 준비했어요. 새우젓은 건더기는 이렇게 건져내고 제가 물 한 두 스푼, 두 숟가락 정도 되거든요.
우리가 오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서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기면 우리가 이게 개수가 많아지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어떻게 하냐면 오이를 이렇게 반으로 갈라요. 반으로 자른 다음에 걔를 또 반으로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씨를 좀 잘라내면 좀 쉽겠죠. 무도 이렇게 다 썰었어요. 무랑 오이가 이렇게 썰어졌는데 얘는 제가 소금에 조금 절여 놓을 거예요. 제가 무랑 오이를 다 썰었는데 얘를 소금을 많이 말고 살짝만 절일게요. 무는 조금 소금을 더 넣고요. 오이는 조금 덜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한 30분만 절일게요. 배는 아까 오이 썰은 것처럼 그렇게 썰을게요. 오이 두께만큼. 모든 음식은 사이즈가 비슷하게 해서 음식을 해야지 좀 이렇게 맛있게 보여요. 너무 얼토당토하게 사이즈가 나오면 맛이 없어 보여요. 저 식당에 가면 저희 가정집에서 하는 거는 사실 아까워가지고 과일을 막 잘라서 안 버리잖아요. 근데 식당에서 진짜 조리하시는 분들은 필요 없는 부분으로 막 잘라 버리는데 그거 되게 저는 아깝게 생각하거든요. 네, 오렌지를 제가 넣을게요. 왜냐면 지금은 오렌지 먹을 때라서 제가 오렌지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오렌지를 넣으려고요. 이제 오렌지가 없을 때는 제가 유자를 넣거든요. 유자청을 넣는데 이제 오렌지가 있어서 오렌지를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배나 사과 같은 경우는 갈아서도 넣지만 이렇게 건더기를 넣으면 건더기를 건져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좀 이따가 요 배는요, 배를 이렇게 잘라서 넣지만 배즙을 넣어서 단맛을 더 잡을 거예요. 잡을 거고요. 그다음에 풋고추, 오이 김치니까 풋고추를 좀 넣어서 좀 이렇게 매콤한 맛을 좀 내려고 고추도 좀 이렇게 썰어서 넣습니다. 오이를 이제 다 절여졌고요. 파는 제가 미리 좀 이렇게 우리가 파초림 해 먹을 때처럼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나중에 파가 이렇게 또 돌아다니는 게 저는 그렇게 보기가 좋지 않아서 이렇게 꽈서 넣는 거. 이렇게 꼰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속에다가 이렇게 쑤셔 넣으면 돼요. 이렇게 되면 파가 우리가 파초무침해 먹을 때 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이렇게 넣고요. 간이 알맞게 들었어요. 과일 썰어 넣은 거 여기 넣고요. 국물은 배즙을 이렇게 여기다 바로 안 넣고 끓인 물 있죠. 찹쌀풀 쓴데 여기다가 넣어서 간을 보려고 그래요. 간을 먼저 해서 여기다 넣어야지, 여기다 집어넣고 간을 하면 제 간이 안 나올 거예요. 자, 배즙 하나 넣고요. 여기다 마늘요. 마늘 넣고요. 생강은 저희 집에는 가루를 쓴다 그랬죠. 생강 가루, 생강가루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 새우 건더기 말고 물만 넣는다 그랬지. 이게 한 2스푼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액젓 한 숟가락을 넣어보고 간을 볼게요. 액젓 2스푼, 매실청이 이렇게 하면 2숟가락 돼요.
간이 좀 싱거워서 소금을 제가 더 넣을게요. 무랑 오이가 간이 됐지만 이 국물 자체도 좀 간이 돼야 되니까 저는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을게요. 이제 국물에다가 간을 이렇게 다 맞춘 다음에 여기다가 보여야지, 여기다가 바로 소금 넣고 막 이렇게 하면 간이 제대로 맞추기가 힘들어요. 국물이 다 됐습니다. 요거를 이제 요렇게 따라서 이렇게 해서 한 이틀 있다가 맛을 들면 냉장고 넣으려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그렇게 양이 많지 않아서 오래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이 과일 물김치를 담아봤어요. 여기에 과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단맛이 잡히고요. 그리고 이제 과일이니까 더 상큼하고 칼큼한 그런 오이 물김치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도 부탁합니다.